오늘 대부분 지방의 가시거리가 평소의 3배에 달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청명한 봄 날씨를 보였는데요. 금요일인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나타나는 가운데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더 내려가면서 충청 이남 내륙 지방에는 서리가, 산간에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으니까요. 농작물 관리에 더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구름 영상을 보시면 현재 전국에 구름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곳곳에는 다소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남서쪽에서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북부 지방은 오후에 가끔 구름 많아지겠고요. 경기 북부와 강원도 영서북부 지방에는 곳곳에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7도, 강릉 12도, 전주 6도, 대구 9도로 전국 대부분 지방의 기온이 10도를 밑돌아서 오늘보다 낮겠는데요. 낮 기온은 서울 21도, 강릉과 전주 24도, 대구 25도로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오늘보다 포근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서해와 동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요. 서해 중부 먼바다에는 오후에 2에서 3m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